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표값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쌤이 대표값의 가장 대표적인 값으로는 평균이 있다는 얘기를 했었죠. 평균을 통해서 집단을 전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평균 자체만 가지고 집단을 이해하는 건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냥 극단적인 예로 예를 들어서 뭐 특정 나라의 국민소득을 얘기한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대부분의 사람이 거의 극빈층이고 일부분의 지니계수 때 배웠죠. 일부분의 사람이 나라의 소득의 대부분을 구, 어, 아주 높은 소득을 차지한다고 했을 때 이러한 집단의 평균값은 아마도 이런 정도, 이런 정도의 값을 나타낸다고 했을 때 전반적으로 이 집단의 모든 사람들이 이 정도씩을 갖고 있느냐, 이런 얘기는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이런 집단에는 뭐가 더 중요할 수가 있겠냐면 최빈값과 뭐, 뭐 이런 애들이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먼저, 어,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런 거죠. 자료의 분포 상태를 하나의 수로 나타낼 때는 그 분포의 중심이 어디에, 어디 위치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고, 분포의 중심의 위치를 나타내주는 값이 대표값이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요, 대표값은 뭐냐면 어, 자료의 어, 중심적 성향을 나타내는 값이에요. 성향, 성향. 성향을 나타내는 수치고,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평균 있죠. 평균도 있고, 어, 중앙값, 중앙값도 있고요. 그 다음에 최빈값, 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평균이죠. 총도수를 자료의 총합으로 나타내는 거. 우리 시험 평균 낼 때 예전에 나타내면 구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변량이, 변량이 엑스원에 대하여 도수 에프원, 변량이 엑스투면 도수 에프투 해서 n개의, 아, 미안합니다. n개의 변량에 대하여 도수에 곱을 해주고 그것을 에프원부터 에프엔까지 나눠줘 이거죠. 그럼 굳이 좀 쓰면 이거 아닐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엑스케이 에프케이를 그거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케이 이거로 나눠주는 게 뭐가 된다? 평균이 된다는 얘기죠. 음. 평균이 일반적으로 집단의 성향을 판단하는 데는 중요한 역할은 해요. 근데 모든 집단이 평균이 의미가 있으려면 이게 정규분포상 여러분들 이제 배웠겠지만 정규분포 이런 종 모양의 대칭형, 그러니까 자연계에 존재하는 이런 집단에서는 평균 자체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집단의 구조가 아주 바닥인 거와 상인 것이 이런 식으로 집단이 구조가 됐을 때는 이런 집단에서는 평균이 의미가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집단에 따라 대표값을 뭐로 쓸 거냐는 달라진다, 이런 얘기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 말이죠. 탈삼진 기록이 있죠. 이렇게 이천육 년에는 이백사 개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평균을 구해라. 그러면 다 더하면 되죠. 얘네를 다 더하는데 몇 시즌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총 나눠주면 평균 백칠십 점 일일, 그러니까 평균 백칠십 개 정도를 탈삼진을 한다는 얘기죠. 상당한 기록이죠, 여러분들. 백칠십 개 정도 탈삼진한다. 음, 그래요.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서 스무 게임에서 스물다섯 게임 정도 보통 나온다고 해요. 물론 이 정도는 안 되죠. 보통 스무 경기에서 스물, 뭐 스물, 그냥 최소 스무 경기를 합시다. 스무 경기에서 백칠십 개 정도를 평균 연도로 잡았다고 하면 나눠보면 대략 한 경기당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정도를 잡았다는 얘기인데, 이런 경우는 엄청난 투수죠. 그죠? 음, 상당한 실력자의 투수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거는 뭐냐면 삼 주 동안 일정 시간에 교통소음 정도를 측정한 자료인데 그 컴퓨터 프로그램 이용해서 소음의 평균을 구하라 이렇게 됐죠. 이거는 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 더하면 되죠. 다 더해서 얼마로 나누면 되냐면 일곱 개니까 삼, 칠, 이십일 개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싹 더해가지고 다 더해가지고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보면 오십오 점 팔, 어, 다시 주고요. 오십오 점 팔 더하기, 아니죠. 다시 오십오 점 구 더하기 육십이 점 팔 더하기 오십구 점 오 더하기 육십삼 점 팔 더하기 육십일 점 팔 더하기 육십삼 점 일 더하기 오십칠 점 이 더하기 오십육 더하기 육십 점 육 더하기 오십구 점 팔 더하기 육십육 점 구 더하기 육십이 더하기 육십오 점 칠 더하기 오십육 점 팔 더하기 오십구 점 사 더하기 육십 점 팔 더하기 육십육 점 이 더하기 육십칠 점 이 더하기 오십일 점 삼 더하기 육십사 점 육 더하기 육십삼 점 육 이렇게 되거든요. 이것을 나누기 이십이죠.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 어, 일이팔오거든요. 일이팔오. 그러면 다시 쓰게 되면 일이팔오 나누기 이십일이죠. 그럼 얼마야? 육십일 점 육십일 점 일구영사 이렇게 가는데 소수 첫째 자리에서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이라는데 일이죠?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육십일이겠네요. 육십일, 육십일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음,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값이에요. 중앙값은 어, 대표값 중에 중앙값이다 그랬는데 이런 자료들 중에서 평균을 구해보면 평균을 구해보면 실제로 어, 얘네들을 한번 보면요. 여러분들 보시면 어, 얘, 여기하고 여기하고 값을 한번 봐보시겠어요? 이게 이, 이, 이 값은 여러분 생각해봐. 이런 식의 편차를 갖고 있는 애들이 전반적으로 종 모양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느 집단의 가운데 있는 특정 값들이 많이 몰려 있다 이런 얘기 말할 수 없거든요. 자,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하냐면 자료의 작은 값도 차례로 나열했을 때 자료들 중에 한가운데 있는 값을 찾아요. 그냥 그냥 상관없이 그냥 여기 나와 있죠. 정보 무시하고 크기 순서로만 이용해서 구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음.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이 있다고 하면 중앙값은 얘죠. 작은 순서를 썼을 때. 근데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죠. 그러면 중앙값이 여긴데 여기는 숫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짝수일 때는 홀수일 때는 홀수일 때는 한가운데 있는 값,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중앙값이 되는데 짝수일 때는 중앙에 있는 숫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두 수에 뭘 구한다? 평균. 그러니까 얼마야? 오를 이로 나누니까 얼마 된다? 이 점 오를 중앙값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이죠. 그럼 여기서는 중앙값이 여기인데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 평균값인 거야. 그러니까 얼마야? 십삼을 이로 나누니까 육 점 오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돼요? 자, 중앙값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이죠. 이 경우는 가운데 얼마가 있는 거죠? 이가 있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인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짝수예요. 짝수. 중앙값이 이십오예요. 그럼 짝수의 중앙값은 뭐냐면 일단 이 순서가 크기 순으로 나열이 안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 A 값이, A 값이 어딘지 얼마인지 안 나와 있잖아. 그러면 일단 있는 수만 써보면 십구, 이십, 그 다음에 이십삼, 그 다음 얼마냐면 삼십, 삼십삼이야. 그지? A는 어딘지 몰라. 근데 중앙값이 이십오야. 만약에 A가 이런 데 있었다 쳐보자. 그러면 중앙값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얘하고 얘의 얘하고 얘의 평균이 중앙값인데 이게 이십오야. 커. 그지? 그럼 A가 여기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생각을 해보면, 단순히 생각해보면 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 대략 봤을 때 평균 중앙값이 이십오랬거든? 그럼 중앙값이 이십오니까 이십오가 어디냐면 여기 있는 거야. 그렇잖아. 그러면 이십오가 여기 있는데 이십오가 중앙값이 나오려면 A가 어디 있어야 하냐면 생각을 해봐. A가 만약에 이쪽에 있었다고 하면, A가 만약 이쪽에 있었다고 하면 얘하고 얘, 자, A가 만약 여기 있었다고 쳐보자고요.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중앙값은 얘하고 얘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얼마야? 이십삼하고 삼십일 더하게 되면 일단은 얼마냐면 이게 얼마 점 오가 나와 있는데 정확히 안 떨어져요. 이십오가 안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 A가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 논리로 따지면 A는 결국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여기. 이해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십삼하고 A를 더해서 이로 나온 애가 이십오가 되게끔 A를 잡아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얼마가 되겠냐? 이십삼 더하기 A가 오십이니까 A는 얼마 된다? 이십칠 됐네. 진짜로 A가 이십칠 요 범위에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표현, 표현대로 하면 A가 안 나와 있어요. A가 범위가 안 나와 있어요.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선생님 주장은 뭐냐면 다시 쓰면 십구, 이십, 이십삼, 그 다음에 삼십, 삼십삼인데 A가 어디엔가 들어가더라도 지금 현재 어, 중앙값이 얼마라 했냐면 중앙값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가운데 값이 이십오라고 했는데 이십오가 여기 근방에 있는 거야. 그렇잖아. 그럼 만약에 A가 이런 데 있었다고 하면 얘하고 얘 평균이 이십오가 되느냐? 안 된다고요.
그 말은 뭐야? 여기와 여기 사이에 A가 있었다는 얘기다 이 말이야. A가 들어가야 A가 있어서 얘하고 얘의 평균을 구한 애가 이십오가 나왔다는 얘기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A를 구해보니까 얼마 된다? 이십칠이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최빈값입니다. 최빈값은 말 그대로 제일 많이 나온 값, 제일 많이 나온 값, 최빈값, 최빈값, 제일 많이 나온 값. 여러분 생각해봐. 최빈값이 아까 평균보다 유리할 때가 있어요. 제일 많이 나온 게 왜 유리하냐? 니네가 생각해. 나중에 여러분들이 장사를 해. 옷이나 신발을 팔아. 그러면 신발 사이즈를 생각해보자. 신발 사이즈는 예를 들어 남자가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까지 떠 쳐보자고요. 그 평균을 해보면 예를 들어 이백칠십이 나왔는데 가장 많이 팔리는 쪽이 예를 들어 이백팔십이라고 하면 여러분 평균 보고 장사를 할 수 없지. 가장 많이 팔리는 물건을 기준으로 제품을 갖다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타겟을 잡아야 되는 게 뭐냐면 평균에 관하여 물건을 줄 게 아니라 가장 많이 팔리는 이 그룹 속에서 이것을 타겟으로 하는 제품의 디자인이나 뭔가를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다 이 말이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야. 물, 옷 같은 경우 뭐냐면 예를 들어 천 원짜리 옷부터 백만 원 옷까지 있다고 쳐봐. 그러면 옷값의 평균은 예를 들어 오십만 원이었다, 오십만 원이었다고 하자고. 옷값들의 평균이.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오십만 원짜리 옷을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가 아니야. 백, 천 원짜리하고 백만 원짜리 옷 중에서 가장 많이, 많이 팔리는 가격대의 제품을 많이 만들어야 이익이 많이 남는 거야. 그렇잖아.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 이 평균 값으로 제품의 어떤 성향을 판단하거나 타겟을 잡는 건 상당히 위험하죠. 그죠? 잘 팔리는 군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최빈값이나 이런 잘 팔리는 쪽에 포커스를 맞춰야 이익이 극대화되는 거니까 평균만이 항상 능사는 아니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자, 여, 여기가 대표적으로 있어요. 여기 보면 의류의 치수를 조사하니까 이거래. 그 의류 치수의 평균은 백이야. 그 다음에 중앙값도 백이래. 잡아서 백 도 중앙이야. 근데, 근데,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최빈값, 가장 많이 나오는 값은 얼마냐? 봐봐. 백오야. 그 말은 뭐야? 백오 치수의 사이즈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많이 팔 수가 있는 거야. 그잖아. 근데 왜 평균하고 백오가 많이 나와 있지만, 백오가 많이 있지만 왜 평균이 백이었냐? 당연히 뭐야? 낮은 치수가 많이 있는 거야.
낮은 치수가 많이 깔아줘 버리니까 평균을 많이 깎아 먹어서 이렇게 간 거야. 그러니까 평균을 이런 건 믿을 수가 없지. 뭔가를 뭔, 어, 이, 뭔가 상품을 판다고 했을 때는 당연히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을 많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평균과 중앙값을 무시한 최빈값을 당연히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다 이 말이죠. 여기서는. 이해되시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탁구 동호회 스무 명 조사했는데 최빈값을 구하고 특징을 말해라 이랬는데 보시면 서울 네 명, 경기도 세 명, 제주도 한 명, 충남 네 명, 경상북도 이렇게 있어. 그지? 그러면 최빈값은 얼마냐면 네 명인 충청남도, 강원도, 그 다음에 서울 이렇게 있죠. 그죠? 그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이런 집단에서 평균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 서울과 경기도의 평균이 어디야? 말할 수 없죠. 여러분 뭐 인천이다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평균화, 그러니까 수치화 시킬 수 없는 자료에서는 당연히 최빈값만이 대표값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전, 전남과 서울의 평균이 있냐? 당연히 말할 수 없어요. 지역으로는 대충 아 중간이니까 대전 정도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 값 수치상으로는 전혀 얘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최빈값으로 대한 얘기가 좀 더 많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이해되시죠? 음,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